누가복음 9장 51절부터 보시겠습니다. 누가복음 9장 51절요. 그러므로 그것이 원인이 되어졌다. 그 날들이 완전히 채워지는 그 자신이 올라가야 할, 그리고 그 자신의 그 표정을 확고하게 했다. 그 예루살렘을 향하여 출발하게 되었다. 주님의 날이 채워지는 것이 원인이 되어 주님은 자신의 표정을 확고히 하고 예루살렘을 향하여 출발하게 되어졌습니다. 누가복음 9장 41절에서 주님은 내가 언제까지 너희와 함께 있을 것이냐라고 말씀하셨으면서 제자들에게 가르쳤습니다. 주님은 언제까지 이 땅에서 육신의 몸으로 제자들과 함께 있지 않는다는 것을, 주님이 육체를 입고 이 땅에 계시는 시간이 있습니다. 이 시간이 채워지자 주님은 마음을 확고히 하고 예루살렘을 향하여 올라가게 됩니다. 주님의 말씀하셨던 대로 장로들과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에게 고난과 버림을 받아 이 사람들의 배반을 당할 의무를 행하기 위해 예루살렘으로 출발합니다. 52절. 그리고 그는 사자들을 앞에 보냈다. 그 자신의 모습으로. 그리고 그들은 사마리아의 한 마을 안으로 들어갔다. 그 자신에게 준비한 것과 같이. 주님은 자신의 모습으로 사자들을 보냈습니다. 그러므로 그 사자들은 주님이 준비한 것과 같이 사마리아의 한 마을로 들어갔습니다. 이거 지금 내용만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의미를 전달하고 있지 못하고 있는 것 같아요. 여기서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이 사자들을 앞에 보냈는데 누구 모양이냐면 자신의 모습이거든요. 예수님의 모습으로 보낸 거거든요. 53절. 그러나 그들은 그 자신을 영접하지 않게 되었다. 왜냐하면 그 자신의 그 얼굴이 예루살렘 향하여 떠나 있기 때문이다. 어렵죠? <laughs> 개역성경은 뭐라고 했나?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가시기 때문에 그들이 받아들이지 아니하는지라. 여기도 똑같이 어렵네요.
사마리아 한 마을은 주님의 제자들을 주님으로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사마리아의 한 마을 사람들은 예수님이 예루살렘으로 향하는 확고한 표정을 읽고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이 마을 사람들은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았습니다. 이들이 북이스라엘 사람으로 예수님이 예루살렘 성전으로 향하는 것으로 알았다면 과거의 역사로 보아 예수님을 오해했을 수도 있습니다. 사마리아 사람들은 성전이 예루살렘에 있는 것으로 인해서 약간 좀 소외감 그런 걸 느끼고 있었죠. 그런데 이제 예수님께서도 그 예루살렘으로 올라간다는 그런 것을 보니까 더 조금 거부감이 있었겠죠. 예수님이 예루살렘으로 올라간다는 것을 알게 된 사마리아인들은 예수님에 대한 거부감이 약간 있었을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그 제자 야고보와 요한은 보고 있다. 그들은 말하고 있다. 주여, 당신은 원하고 있다. 우리가 저 하늘에 명하여 불을 내리고 저들을 멸하는 것을. 오해한 거죠. <laughs> 예수님을 제자리지 예수 하나님이 예수님에 대해서 오해를 해요. 같이 있어도. 이와 같은 상황을 지켜보고 있는 야고보와 요한은 하늘에서 불을 내려 저들을 멸하기를 원하시냐고 주님께 물었다. 마가복음 3장 17절에 야고보와 요한의 별명이 뭐라 그래요? 보아너게라 그러잖아요. 우리의 아들. 아마도 이 상황에서 이 별명이 생겨졌을 수도 있다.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하나님을 여기 지금 이름을 따라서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 말씀을 붙들고 붙들고 사랑을 받는 자도 이런 말을 할 수 있는 거죠. 예수를 받아들이지 않자 바로 멸망시키자라는 거죠. 붙들어내. 하나님을 붙든 거라고는 아니죠. 제자가 되어서 붙들고, 앞에서 제가 하나님 붙들고라는데 붙들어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자도 이와 같이 말할 수 있어요. 예수를 영접치 않은 자 바로 멸망시켜야 한다고 말하는 거죠. 그러므로 그는 등을 뒤로 그 자신을 책망, 등을 뒤로 돌려, 등을 돌려 그 자신들을 책망했다. 주님은 돌아서서 야고보와 요한이 뒤따라오시는 모양이죠. 책망하죠. 어떻게 꾸짖었는지에 대해서는 기록이 없습니다. 또한 주님은 뒤를 돌아보면서 꾸짖었다는 건 제자들이 뒤따르고 있었다는 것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뭐라고 꾸짖었을까요? 그리고 그들은 다음 마을을 향하여 여행하게 되었다. 주님과 제자들은 다른 마음을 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님의 목적지인 예루살렘을 향하여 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51절에서 56절까지 말씀을 정리를 해보니까 주님은 주님의 시간에 주님의 의무를 따라 예루살렘으로 가고 있다라고 정리해 보았습니다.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고맙습니다.